자, 오늘은요 우리 캐디분들을 위한 영상을 좀 찍어볼게요. 캐디분들 보시면은 뭐 그린이 뭔지, 카트가 뭔지, 해저드가 뭔지, 오비가 뭔지, 오비티가 뭔지 뭐 이런 설명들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아, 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같이 보시죠. 아우, 용인 블루원 대박 좋다. 진짜 뭐야. 아, 스타트가 왜 이렇게 좋아? 자, 여러분들 보니깐요 이제 블루원 용인씨씨에 와 있잖아요. 자, 우리 캐디분들 많이 궁금하시죠? 어디가 뭐고 어디가 뭐고 용어도 모르시고 골프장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모르시죠? 자, 일단 여기 보이시는 게 어, 여기는 지금 경기 진행실이라 해서 골프장마다 매우 다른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여기 옆에가 이렇게 카트실로 되어 있고요. 카트실, 뭐 경기 진행실, 이렇게 뭐 캐디 대기실 이렇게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뭐 스타트 이런데 광장이라고 해요. 스타트 광장. 자, 여기서 손님들이 나와서 이제 손님한테 인사를 하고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보니까요 저희가 음, 자, 저희가 이렇게 한 시 육 분 팀이고요. 이렇게 써 있는 곳도 있고 안 써 있는 곳도 있는데 손님들이 어, 몇 시 팀 어디에 어디로 가야 돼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손님한테 안내하면 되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이렇게 광장에서 모여가지고 손님한테 인사 나누고 이렇게 시작, 시작을 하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연습 그린이에요. 손님들이 나오셔서 퍼팅 연습도 한번 해보고 공도 굴려보고 뭐 그런 거고요. 어, 이게 이렇게 카트가 왔다 갔다 합니다. 뭐 광장 매우 복잡해요. 그걸 여러분들 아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코스가 서코스, 그리고 저기 중코스, 그리고 동코스 이렇게 많이 나뉘어져 있어요. 자, 손님들이 메시팀 어디 코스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손님한테 안내를 하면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자, 서코스 한 시 육 분 팀이에요. 그러면은 자, 한 시 육 분. 자, 여기서 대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럼 손님이 나와가지고 인사하고 뭐 그런 식이고요. 자, 자, 여기가 카트예요. 자, 카트인데 보시면은 손님이 이렇게 나오시면은 티켓씩 줘요. 이름이 이렇게 네 분 나와 있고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실으면 되고요. 어, 손님 채를 일단 다 외우셔야 돼요. 음, 요게 초보분들 제일 어려울 거라 생각이 드는데 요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그늘집, 저긴 그늘집인데 나오셔서 손님들이 어, 전반 끝나고 잠깐 쉬는 시간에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뭐도 마시시고 화장실도 들렸다가 뭐 이렇게 쉬는 그런 공간이고요. 어, 자, 이제 저희가 후반이라서 사실은 지금 아무도 없어 보이는데 엄청 복잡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그거 아셨으면 좋겠고요. 어, 자, 한 시 육 분인데 이제 앞팀이 나갔어요. 지금 저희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이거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자, 이제 나가서 빨리 준비해 봅시다. 이거 보시면 손님들 막 짐 같은 것도 엄청 많잖아요. 요거 저희가 다 챙겨야 됩니다. 만약에 손님이 어, 내 거리점기 어딨어? 어, 내 옷 어딨어? 뭐 내 공 어딨어? 막 이렇게 막 찾으세요. 저희가 아, 고객님 여기 있습니다. 이런 안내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원래 하나 보온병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거든요. 종이컵하고. 손님들 목마르실 때 하나씩 이렇게 따라 드시지 마시고요. 알아서 드실 수 있게끔 하시면 됩니다. 왜 먼저 가요? 갑시다. 아, 첫 홀에 왔습니다.
앞팀이 지금 치고 있죠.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팀이 치고 나가면은 카트를 저기 다 세우고요. 그 다음에 앞팀이 어느 정도 갔을 때, 그러니까 그 간격을 알아야 돼요. 앞팀이 이백 미터 선상 있다. 드라이버 이백 이상 나가거든요. 치면 안 되겠죠. 앞팀이 세컨, 그러니까 두 번째 샷을 치고 나서 그린에 가고 있을 때, 그때 이제 저희는 준비하고 쳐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데가 다 티 그라운드예요. 티 그라운드고, 어, 한 분씩 올라가게 해야 되고요. 음, 매우 잔디가 상하는 걸 골프장 측에서 싫어하기 때문에 손님한테 한 분씩 나가야 된다고 해야 되는데, 저기는, 어, 다 올라가 있네요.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손님들 다 올라가라고 시키긴 하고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무튼 자, 그리고 저쪽 보시면은 뭐 이렇게 하얀 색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저 사이가 티 박스, 그러니까 티 그라운드예요. 저 사이에서 공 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어, 비어있는 티가 있어요. 여기선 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저기 이렇게 뭐가 세워져 있는데 저기 가서 쳐야 되고요. 그리고 손님한테 코스 안내도 해야 돼요. 제가 보기엔 여기는, 어, 우측은 저기 해저드가 있고요. 여기는 뭐 넓죠. 벽 맞고 공이 탁 맞고 탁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 조금 좌측을 보시죠. 그리고 좌측이 오비인지 해저드인지 아니 아무것도 없는지 그런 것도 아셔야 되고요. 어, 그렇습니다. 총 거리가 몇 메다인지도 알려줘야 돼요. 아, 엄청 넓죠, 여러분들. 아, 제가 보기엔 여기 한 삼백, 한 오십 미터, 아까 제가 표지판에서 본 것 같은데, 자, 골프장마다 비석이 하나씩 세워져 있어요. 몇 메다라고. 그거 보시고 손님한테 안내하면 됩니다. 그리고 거의 써있는 거리는, 어, 보시면은, 음, 그냥 직선 거리를 나와 있기 때문에 내리막이니까 삼백오십에 내리막 하면 한 삼백삼십이면 될 것 같거든요. 뭐 그런 안내도 해야 되고, 손님들이 총 거리를 물어봐요. 여기 총 전장이 몇, 몇 메다야? 혹은 저기 벙커까지 몇, 아, 저기, 여기, 저기 벙커까지 몇 메다야? 이렇게 물어봅니다. 고객님 벙커까지 백팔십, 이백 미터 되니까요. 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좀 좌측을 보고 치세요. 자, 이쪽을 좀 보고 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말을 해야 돼요. 정말 많은 말을 해야 되고, 어, 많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 한번 더 보시죠. 자, 제가 아까 얘기했던, 어, 티박스입니다. 화이트 티. 화이트 티 있고 저 뒤에는 블루 티가 있어요. 저기 올라가고 계시죠, 한 손님이. 자, 블루 티는 거의 쓰지 않고 남자분들은 거의 다 요거 씁니다. 그리고 저건 뭐냐? 저거는 그거예요. 어, 저거는 시니어 티. 거의 안 씁니다. 거의 우리는 이런 화이트 티랑, 그리고 저기 앞에 있는 여자분들 치는 레이디 티. 어, 레드 티라고도 부르긴 하는데 레이디 티라고 많이 불러요. 저런 거 아시면 여러분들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골프장이 굉장히 넓죠. 자, 그리고 저쪽에 해저드가 있죠. 어, 물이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자, 도로 있죠. 도로 맞고 탕 튀어요, 거의. 그러니까 우측을 보면 위험하겠죠. 벙커도 있고, 벙커까지 여기서 백팔십이라 했죠. 그런 것도 감안하셔야 되고, 자, 좌측을 보면은 벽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맞아도 탁 맞고 탁 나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 좀 좌측을 많이 보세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자, 앞팀이 이제 세컨 내려갔죠. 자, 세컨 내려갔으면은 이제 저기서 손님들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자, 보시죠. 손님들이 내리시죠. 자, 자기 공을 찾으러 갑니다. 자기 공을 찾으러 가서, 어, 몇 메다야? 캐디님 여기 몇 메다요? 물어봅니다. 거기는 거기 백삼십이에요. 칠 번 아이언 드릴까요? 팔 번 아이언 드릴까요? 구 번 아이언 드릴까요? 그거 저희가 센스 있게 알아서 탁 들고 갑니다. 자, 네 분이에요. 한 분이 아니고 네 분을 모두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준비하고 계시죠? 자, 준비하고 계시죠? 이제 공을 치면은 치는 시, 동시에 저희가 이제 티박스로 올라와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치고 나서 저쪽으로 걸어가고 있을 때 그때 저희는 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건 뭐냐? 여러분들 이건 뭘까요? 와, 엄청 무거워요, 여러분들. 요거는 어 이제 뾰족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야, 이거 맞으면 거의 사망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보시면 티, 티를 꽂아야 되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티를 여기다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딱딱해가지고 겨울이라 딱딱하죠. 이럴 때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를 여기다가 탕 찍습니다. 탕 찍으면은 뭐가 생길까요? 자, 구멍이 생깁니다. 구멍이 생기면은 여기다가 탕 넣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지금 앞팀 이렇게 건너갔죠? 그럼 저희가 치면 됩니다. 자, 잘 못 쳐도 양해 바라고요. 아, 도로 맞았어. 아, 좀 한번 눌러주실래요? 리모컨? 오, 띠띠띠. 자, 알아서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자, 어때요? 신기하지 않나요? 자, 카트는 이렇게 리모컨 누르면 알아서 움직인다는 거. 카트 좀 멈춰주실래요? 멈춰봐. 그렇지, 이거지. 자, 카트 운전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그냥 운전을 할 수만 있으면 돼요. 자전거만 타도 합니다. 자, 범퍼카 아시죠? 자, 범퍼카처럼 움직여도 움직여진다는 거. 손님들 동선에 움직 맞춰서, 자, 그냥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자, 이렇게 그냥 악셀만 쫙 누르면 된다는 거. 별거 아니죠, 여러분들. 범퍼카, 범퍼카, 그냥 범퍼카입니다. 자, 야, 야, 좋지 않나요? 이렇게 넓은 골프장, 이렇게 푸른 잔디 위에서 지금 다 죽었지만은, 야, 운전도 하고, 아, 재밌습니다. 좋습니다. 자, 멈출 때는 그냥 브레이크. 쉽죠. 그리고 여기가 유도선이에요, 여러분들. 유도선이 뭐냐? 아까 리모컨 눌렀을 때 움직일 때 여러분들 맞춰야 돼요, 가운데를. 자, 가운데를 맞춰야지만 리모컨 눌렀을 때 얘네들이 이 선을 맞춰서 움직이게 됩니다. 선이 저기 끝까지 있죠. 전후를 다 있습니다. 저기 이따가 저기 위로 올라갈 거니까 저쪽에 멈추면 되겠지, 이쪽쯤에. 네, 좋습니다. 자, 코스가 굉장히 넓죠. 약간 쪼르가 나가지고 멀리건 하나 들었어야 돼요. 멀리건이 뭐냐? 한번 봐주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 없습니다. 자, 치세요. <laughs> 자, 그리고 저기 멀리 보면 벙커 같은 거 있죠. 벙커. 저기까지 몇 메다냐고 손님들 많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벙커까지 몇 메다인지도 아셔야 됩니다. 자, 벙커 들어가나? 벙커 들어갔죠, 여러분들. 아, 아쉽습니다. 벙커 들어가셨네요.
네. 자, 저런 거 벙커고요. 저게 아까 물이 해저드. 그리고 자, 보자 보자. 자, 저기 하얀 색깔 말뚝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요거 요거 이 하얀 색깔 말뚝이 오비 말뚝이에요. 여기 옆으로 밖으로 나간다. 그럼 오비입니다. 그걸 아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빨간색 말뚝이 안 보이나? 오케이, 빨간색 말뚝 저기 있다. 자, 빨간색 말뚝 보이시죠? 저게 해저드입니다. 해저드가 물만이 또 해저드는 아니고요. 물 외에도 장애물로 저렇게 해저드를 하니까요. 좌측은 해저드, 우측은 오비겠죠. 네, 그런 단어를 하나하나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경기도 수월하게 이어가고요. 음, 그리고 해저드는 한타, 벌타 한타고요. 오비도 한타인데 어, 오비는 그 자리에 쳐야 되고 해저드는 그 떨어진 데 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을 하면서 배우면서 아시게 될 겁니다. 어, 그리고 내 공이 어딨냐. 손님 네 분의 공이 다 어딘지 알아야 돼요. 이 조그만 공이 어디 떨어졌는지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쓰리를 만났습니다. 자, 파쓰리는 좀 밀려요, 여러분들. 앞팀이 대기하고 있고요. 뭐 저희 팀도 뒤에 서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는 파쓰리는 좀 오래 기다리니까 여기서 뭐 음식을 드는, 드신다든지 혹은 뭘 이제 준비를 한다든지 이런 시간이면 되겠고요. 앞팀 저기 있으니까 좀 간격을 벌려놔야 돼요, 여러분들. 너무 가까이 세우면은 뒷팀이 어, 민망하겠죠. 부담스럽겠죠. 그러니까 좀 멀리 세워야 되고요. 그리고 사인 플레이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골프장에서 교육받거나 뭐 센터에서 교육받거나 하면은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럴 때 밀릴 땐 뭐 해야 되냐? 이렇게 밀릴 때 뭐 담배도 펴도 되고 뭐 음식을 먹어도 되고 뭐 통화를 한다든지 이럴 시간이니까요. 여러분들 캐디분들도 어 뭔가 좀 정리, 신변 정리라든지 약간 좀 어, 클럽 정리라든지 이렇게 뭐 복잡한 이런 카트 정리라든지 그런 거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음. 이게 지금 우리 동반자분들은 파쓰리에 밀려가지고 이렇게 <laughs> 연습도 어프로치 연습도 하고 있고, 우리 캐디 누나는 이렇게 자기 핸드폰으로 이렇게 뭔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리고 저기서 이렇게 쉬시는 분도 계시고. 자, <laughs> 아, 미안해요.
담배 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자, 이렇게 연습도 하고, 어? 공이 안 뜨시는데요? 자, 이렇게 좀 쉬면서 여러분들 파쓰리 때는 아, 밀립니다. 저기 앞에도 팀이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 그렇습니다. 쉬고 있을 땐 파쓰리에서 아, 밀리니까 제가 좀 누워있거나 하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 발견했어요. 캐디 체크카드라고 해서 요거는 골프장마다 굉장히 다릅니다. 자, 손님들이 채가 엄청 많잖아요. 보시면은 자, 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 요거를 하나씩 적어야 돼요. 제 이름이 양승환이니까 뭐 이제 우드가 몇 개 있고 뭐 몇 번 우드가 있고 우드 커버가 있는지, 아이언도 아이언 커버가 있는지, 자, 아이언 커버가 있는지, 아이언이 몇 번 아이언이 있는지, 어프로치도 자, P sand A, 피에스 이렇게 있죠. 자, 요것도 다 다릅니다. 손님마다 전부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오십이, 오십육 도를 써요. 오십이 도가 여기 A고요. 오십육 도가 샌드. 자, 이런 것도 아셔야 되고요. 퍼터 커버가 있는지, 차는 뭔지, 차량 번호는 뭔지, 그리고 서명 받는 분들도 있잖아요. 서명은 클럽이 전과 후가 맞는지. 이걸 왜 하냐?
어, 이걸 하는 이유는 손님들이 아, 나 오 번 갖고 왔는데 오 번이 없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분은 오 번 아이언이 없었었는데, 혹은 커버가 없었었는데 분명히 뭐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거는 꼭 하셔야 됩니다. 꼭. 오, 뭐야? Good shot. 이야, good shot입니다. 우리 캐딜로그님 완전 good shot이요. 저기 다시 나왔는데, 아, good shot입니다. 이렇게 good shot이면은 good shot 이렇게 촥 외쳐줘야 돼요, 여러분들. Good shot. 앉아. 아, 오케이. 알겠죠, 여러분들? 밑에가 이렇게 조그맣냐, 생긴 게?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중간에, 페어웨이 중간에, 자, 자, 저기서 쳤죠, 저희가. 여기 중간에 이게 왜 있을까요, 여러분들? 티 박스 아까 옆에 쓰던 게 이게 왜 있을까요? 자, 오비가 났거나 해저드가 났거나 그럴 때 그 자리에서 쳐도 되는데, 아, 자신이 없어. 드라이버가 자신이 없어. 너무 좋은 위치죠. 평평하고 여기서 치는 거예요. 자, 드라-, 해저드는 세 타치로 치는 거고, 어, 오비는 네 타치로 치는 겁니다. 자, 우리 빠른 진행을 위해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고객님 저희 오비티 해저드티 있으니까 앞에서 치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상부상조, 어, 그분들도 좋고 나도 좋고 상부상조입니다. 근데 저는 드라이버가 잘 맞았기 때문에 좀 앞으로 가서 쳐볼게요, 여러분들. 저는 뭐 오비티 해저드티 칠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좋습니다. 라이트가 들어왔습니다. 와, 얼마 만에 보는 라이트입니까? 와, 이렇게 이 부, 그러니까 일 부에는 새벽부터 시작해서, 어, 아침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시작한 게 일 부라고 하고요. 이 부는 열 시 반, 열한 시, 열한 시 때쯤부터 한 한 시 반까지 이 부 tee up이라 해요. 저희가 한 시 육 분 팀인데 거의 막팀입니다. 한 시 십이 분 팀이었나? 어, 막팀이기 때문에 후반에 약간 이렇게 라이트를 받아요, 여러분들. 하, 감안하셔야 됩니다. 라이트 게임, 음, 많이 어렵습니다. 사실은 초보분들 좀 어려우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야행, 약간 야행성이라서, 어, 야간이 좋아요. 여러분들 그런 것도 아셔야 되고요. 음, 뭐 별거 없습니다. 네. 여기 육 번 홀인데 저 중간에 해, 그늘집 같은 게 하나 보여요. 저걸 그늘집이라 하거든요. 어, 저기서 뭐 화장실도 가고 뭐 마실 것도, 어, 사기도 하고 뭐 식사도 할 수 있고 그런 공간입니다. 자, 오, 넓습니다. 좋습니다. 샷. 와.
어, 예.
아이고, 다행이다.
오른쪽.
감사합니다. 아니, 블루원이 엘이디인가? 오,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야경 완전 끝내주지 않나요? 와. 앞에 조심. 배 도와주시는 중인가 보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막홀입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야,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오늘 너무 못 쳐가지고 개쪽만 당하고 가네요. 네, 아무튼 간에 여러분 캐디분들 보시면은, 어, 나 오늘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뭐 광장 스타트부터 시작해서 음, 카트, 그리고 카트가 가는 방법들, 유도선, 오비, 오비티 뭐 그런 세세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광장에 다시 왔어요. 이제 끝나고. 자, 이렇게 오면은 좀 밝은 데로 모셔서, 자, 여기서 정리하고 채 클럽이 다 맞는지 그걸 꼭 확인하고 사인 받고요. 손님 소지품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그리고 신발 터시고. 네.